336장 환난과 핍박 중에도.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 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그런즉 너희는 그들에게 오늘이라도 그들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과 집이며 너희가 꾸어준 돈이나 양식이나 새 포도주나 기름의 100분의 1을 돌려보내라 하였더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당신의 말씀대로 행하여 돌려보내고 그들에게서 아무것도 요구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기로 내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그 말대로 행하겠다고 맹세하게 하고 내가 옷자락을 털며 이르기를 이 말대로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모두 하나님이 또한 이와 같이 그 집과 산업에서 털어버리실지니 그는 곧 이렇게 털려서 빈손이 될지로다 하매 회중이 다 아멘하고 여호와를 찬송하고 백성들이 그 말한 대로 행하였느니라.
또한 유다 땅 총독으로 세움을 받은 때 곧 아닥사스다 왕 제20년부터 제32년까지 12년 동안은 나와 내 형제들이 총독의 녹을 먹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보다 먼저 있었던 총독들은 백성에게서 양식과 포도주와 또 은 40세겔을 그들에게서 빼앗았고 또한 그들의 종자들도 백성을 압제하였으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이같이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이 성벽 공사에 힘을 다하며 땅을 사지 아니하였고 내 모든 종자들도 모여서 일을 하였으며 또 내 상에는 유다 사람들과 민장들 150명이 있고 그 외에도 우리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 중에서 우리에게 나온 자들이 있었는데 매일 나를 위하여 소 한 마리와 살진 양 6마리를 준비하며 닭도 많이 준비하고 열흘에 한 번씩은 각종 포도주를 갖추었나니 비록 이같이 하였을지라도 내가 총독의 녹을 요구하지 아니하였음은 이 백성의 부역이 중함이었더라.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하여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넘쳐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는 느헤미야 말씀은 이스라엘 공동체의 회복이라는 위대한 사명을 띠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해가는 이야기입니다. 위대한 항해 앞에 광풍을 만나듯이 성벽 재건 사역을 감당하며 느헤미야와 이스라엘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나죠. 앞장인 4장을 보면 외부적인 어려움이 유다 백성에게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와 유다 백성들은 기도로 또한 삶의 균형으로 외부적인 어려움을 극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내적인 어려움을 어떻게 그들이 마주하였고 극복했는지를 잘 담아내고 있는 것이죠. 파도가 넘실대면서 계속해서 파도가 쳐들어오듯이 어려움은 반복적으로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적인 어려움을 극복해낸 느헤미야에게 내부적인 어려움이 계속해서 발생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 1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라고 말씀합니다. 지금 유다 사람들이 이방인을 원망한 것이 아닙니다. 유다 사람들이 같은 민족인 동일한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며 크게 부르짖고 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부르짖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2절과 3절을 보시면 예루살렘에는 흉년이 들었고 대가족과 같은 경우에는 생계를 유지하기 매우 힘든 상황이 되었더라고 말합니다. 생계가 어려워지자 사람들 중에서는 밭과 포도원과 집을 담보로 걸고 양식을 사들이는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이 4절 말씀을 보시면 유다 사람들은 바사, 즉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있었기에 그들에게 막중한 세금을 바쳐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들의 궁극적인 문제였다고 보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흉년과 바사에 바치는 세금이 그들을 분명 힘들게 했을 것이지만 이것으로 유다 사람들을 원망했을 리는 없습니다. 그들이 유다 사람들을 원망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5절을 보시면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들이 조급하면 분별력이 떨어지게 돼 있듯이 유다 사람들은 흉년과 세금으로 인하여서 여유가 없어지자 자신의 민족을 종으로 삼고 형제의 자녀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팔아버리는 이런 만행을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잘못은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7절을 보시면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라고 느헤미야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국가로 세워지기 전부터 금하신 것이 있습니다. 같은 민족 사이에서는 이자 받는 것을 하나님은 금하셨습니다. 신명기 23장을 보면 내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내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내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은 민족끼리 이자를 받지 말아야 했고 포로로 끌려가기 이전 이자를 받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벨론과 바사에서 수십 년 동안 이방 나라에서 포로 생활하며 이방 나라의 문화를 보고 배운 것이죠.
느헤미야는 이 말을 듣고 크게 분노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문제를 해결할 해법을 그들 가운데 내놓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당사자인 귀족들과 민장들을 설득했고 대회를 열어 모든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자를 금할 것과 그동안 무리하게 받은 이자가 있다면 100분의 1을 다시 돌려주라고 지시하면서 이 내적인 문제들을 해결합니다. 물론 결과만 보면 이 내적 문제가 쉽게 해결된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돈이 걸린 문제인데 느헤미야가 아무리 총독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그의 말을 쉽게 받아들였을 리 없습니다. 그러나 느헤미야의 이 말에 사람들이 잠잠히 수긍하고 그대로 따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느헤미야는 성도라면 누구도 타협할 수 없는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그들에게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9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이르기를 너희의 소행이 좋지 못하도다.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생각하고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합니다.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문제를 바로잡는데 자신의 감정에 따라 말하지도 타인의 말을 의지하지도 않았습니다. 분명한 기준을 가지고 그들의 잘잘못을 가려 나아갔던 것이죠. 느헤미야가 가지고 있었던 기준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이방 사람의 비방을 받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절을 다시 보시면 느헤미야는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우리의 대적 이방 사람의 비방을 우리는 생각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것이 있다면 바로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거룩이란 쉽게 말씀드리면 구별된다라는 것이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여느 사람들과는 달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의 귀족들, 그들은 이방인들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방인들과 같이 고리를 취하였고 심지어 자신의 민족까지 종으로 삼으며 이방 사람들의 비방을 받은 것이죠. 성도에게 반드시 필요한 자세가 있다면 세상에 인정을 받는 것입니다.
물론 신앙생활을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에게 보이기 위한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러나 빛이라는 것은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게 되어 있으며 집안 모든 사람들에게 비치게 되어 있는 것이 바로 빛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삶과 행동의 기준이 되어야 된다고 지금 오늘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말과 행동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구절을 다시 보시면 뒷부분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운데 행할 것이 아니냐라는 말로써 느헤미야는 사람들을 권면합니다. 경외란 공경하면서도 두려워하는 것을 말합니다. 너무나 좋고 너무나 사랑스럽기 때문에 잘 보이고 싶고 실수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바로 경외입니다. 이런 마음과 태도가 유다 가운데 없었던 것이죠. 저는 유다의 마음속에 경외하는 마음이 원래부터 없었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회복하는 데 공감했으며 성전을 지킬 그 성벽을 짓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외적 공격과 흉년, 어려운 현실 앞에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느헤미야는 이 기준을 통해 내적 문제를 바로 잡았으며 성벽 재건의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가 성벽을 중수하였던 것처럼 우리는 오늘 하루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야 합니다. 느헤미야처럼 우리에게도 방해와 유혹이 있을 것입니다. 성도의 신앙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환난과 핍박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두 가지 기준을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의 비방을 받지 않을 거룩한 선택은 무엇인가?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말과 행동은 무엇인가? 한 사람의 작은 말과 행동이 너무나도 작아 보이지만 하나님은 느헤미야라고 하는 한 사람의 거룩과 경외심을 통하여서 성벽 재건을 완성해 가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의 작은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오늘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준이 아니라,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살아가 삶 속에서 수많은 문제들을 해결해 가시고 하나님과 세상의 기쁨이 되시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보이지 않지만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손으로 인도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내 뜻과 생각대로 행동할 때가 많습니다. 이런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느헤미야의 기준처럼 세상의 빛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린 연약합니다. 유혹을 이겨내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삶 속에서 성도의 신앙을 지키고 충성하며 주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여전히 우리 앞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코로나를 포함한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으니 주님 해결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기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함께 예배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교회와 세계와 열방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